오늘은 보성에 와서 이렇게 묘를 쓰고, 예, 보살님이 지금 살풀이를 하고 있고요. 또 우리는 이렇게 묘를 썼습니다. 묘를 썼는데 신술용의 자자오양을 놨어요. 신술용의 자자오양을 놨는데 저쪽에 보시면은 저 선익석 있죠? 백호선익, 청룡선익, 이렇게 자선용인데 저렇게 청룡 쪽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기운을 만약 마치 거울을 이쪽으로 비추듯이 기운을 이쪽으로 비춰주고 있거든요. 저기 좀 내두석 보인가 모르겠습니다. 가볼게요. 지금 내두석이 저렇게 있는데 자연석이에요. 이렇게 뭐 포크레인이 좋으니까 막 갖다 놓으면 될지 아는데 이거 자연석이에요. 이게 내두석입니다. 자연석. 그 다음에 이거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돌이 있네요. 이것은 지금 기운을 맥 기운을 이렇게 이쪽으로 넣어 보내기 위한 그런 것이고, 넘어서 또 맥 뒤쪽에 돌이 또 이렇게 있어요. 주변에는 돌이 안 보이시죠? 주변에 돌이 안 보이는데 저기만 저렇게 돌이 있어요. 저거는 이제 후탱석이에요. 후탱. 이렇게. 예, 그래서 이렇게 명당에는 무엇이 틀려도 틀리다. 예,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산신 제물로 소머리하고 소다리를 소족을 바쳤어요. 딱 한번 구경해 보시죠. 이렇게 이거 이제 이렇게 이것은 이제 우리가 만든 것이지만은, 예, 집으로 보면은 담 활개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백호 쪽으로 가고 청룡 쪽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, 저기는 이제 장인 어르신인데, 장인 어르신 쪽으로 가면은 또 기운이 그쪽으로 가가지고 선바위가 있어요. 선바위가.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? 기운이 참 대칭을, 좌우 대칭을 잘 맞추고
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데리고 다니지.
잘 있어요.
보통 실력이 아니야.
<laughs> 보통 실력이 아니.
저 상상만 들어도 못 꺾어요.
예, 예.
한 살짜리.
이렇게.
저 끄트머리에 돌 보이실까요? 이렇게. 저것이 지금 여기 외도하고 저렇게 장인어른 모신 그 줄에 그 맥에 이렇게 맥상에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네요. 조상님들을 위해서 새 집을 지어드리고 또 새 옷을 준비해드리고 또 잔치를 베풀면서 군웅풀이를 해드리고 살풀이 해드리고 얼마나 의미 있습니까? 입구에는 표지석으로 이렇게 잘 표시를 해주고 해드리고 문패를 달아드리는 거잖아요. 예, 참 명당 잘 가꿔서 후손들이 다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. 적선지가는 필요여경이라고 했어요. 선업을 많이 쌓으세요.